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반디트라소에 왔는데요. 여기에서 한국 페루 네, 수교 육십 주년 기념 큰 전시가 열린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안진옥 대표님은 어떻게 이루어진 전시죠?
네, 이번 한국과 페루의 육십 주년 외교 기념으로 해서요. 첫 번째 일부는 에, 위대한 잉카의 길이라는 사진전을 했고요.
네. 네.
이번 전시는 두 번째. 이거는 한국의 대가님들과 그 다음에 페루의 아주 유명한 페르난도 데 시슬로라는 사실은 근대 미술의 아주 궤적을 일으킨 작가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대가들과 그 다음에 현재 활동하고 있는 유명한 작가님들, 예를 들어서 뭐 김윤신 선생님, 김구림 선생님, 그 다음에 서영선 작가님, 그 다음에 권순익 작가, 그 다음에 사운드 아트에서 김영섭 작가님, 그 다음에 설치에서 정현영 작가님 등 저희가 지금 한창 유명한 작가들의 전시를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페루에서도 몇 명이 출품을 하는 거죠?
다섯 명이 참가하게 됩니다.
다섯 명. 네.
근데 대부분 페루의 작가님들은 대부분 근대 작가입니다. 음. 어떤 페루나 라틴 아메리카의 미술사에서 나오시는 작가인데요.
네.
저쪽에 보시면은 사보갈이라는 작가는 라틴 아메리카의 그 인디헤니즘이라고 해서 토착주의의 아주 선도적인 작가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서는 저 사보갈 작가님이랑 우리 서영선 작가님하고 정말 서로 연결이 되는 작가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오늘 여기 와가지고 우리 뭐 김윤신 작가, 우리 서영선 선생님, 또 지금 국립현대미술관 전시를 앞두고 있는 김그림 선생님, 이런 작품들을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이 전시 시작해서 언제까지 하는 거죠?
이게 구월 십오일까지 하고 옵니다.
네, 앞으로 거의 한 달 동안 이루어지는 이 전시에 많이들 와서 관람해 주세요. 이 전시 강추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사님, 이거 만나 뵙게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Para mí es un honor quedar con el señor embajador.
Ujú.
네, 한국과 페루의 수교 육십 주년 기념전시를 축하드립니다.
Le felicito a esta exhibición en el marco del sesenta aniversario de los lazos diplomáticos entre Perú y Corea.
네, 여기 지금 전시되어 있는 이 작가가 어떤 작가인지 좀 알려주세요.
¿Usted puede hablar sobre los autores de estas obras, por favor?
Sí, claro que sí. Bueno, esta es una iniciativa muy importante de Ginot Ann, de Ana, de la presidenta de la Galería Banditrazos, que ha tenido la excelente idea de colocar artistas coreanos y peruanos frente a frente para comparar un poco el estilo artístico de ambos países.
이번 전시는 페루와 한국 양국의 작가들이 병행 전시하는 자리로 각 국가의 작가들이 자신들의 작품을 출품하여 비교해서 볼 수 있게끔 전시를 기획하였습니다.
네. 네.
Por supuesto, hay dos artistas principales. Uno es Fernando de Szyszlo, que es el que, te, que tenemos acá, y Park Soo-kyung por el lado coreano, ¿no? Junto a ellos, un grupo de diez artistas adicionales con estilos completamente diferentes, pero todos mostrando la calidad de maestros, ¿no?, de parte de, de artistas de ambos países.
어, 이 전시에서 두 분의 거장을 대표적으로 언급할 수 있겠습니다. 한 분은 페르난도 데 시슬로고요.
네.
페루의 페르난도 데 시슬로고요. 또 다른 한 분은 한국의 박수근 작가이십니다. 그래서 양 두 작가의 어, 작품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두 작가 외에도 총 열 분의 다른 작가들의 작품을 각각 비교하여 어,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전시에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이 전시를 보면서 우리가 한국과 페루의 이런 현대미술을 감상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Espero que esta oportunidad sea una reunión para profundizar la cooperación en el campo artístico entre Perú y Corea y espero que mucha gente visite para uh, disfrutar de las obras famosas.
Muchas gracias. Estamos muy contentos de tener a Fernando de Szyszlo, que es el más importante artista contemporáneo del Perú y uno de los principales de Latinoamérica desde los años cincuenta, ¿no?
네, 어, 지금 여기에 전시되고 있는 페르난도 데 시슬로 작가의 작품들은 그 페루 내에서 오십 년대에 굉장히 유명했던 작품들입니다.
음, 예. 어. 예.
그래서 부디 이 작품들을 잘 즐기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Estas figuras, si bien a veces son difíciles de definir, pero se inspiran en los antiguos, antiguos eh, textiles prehispánicos de la civilización andina.
네, 이것은 그 안데스 문명의 어, 주요한 그런 느낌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음. 네.
그 질감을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Y han encandilado a, a especialistas de todo el mundo, ¿no?
네, 이 문명은 전 세계적으로 잘 알려져 있죠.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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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네, 지금 제가 전시의 작품 돌아보다가 우리 정현영 선생님 작품 앞에 섰는데요. 선생님, 이 작품 어떤 작품들이죠?
아, 이게 제주 바다를 형상화한 작업이에요. 사실 제주 바다를 형상화한 하나의 작업 이천십오 년도 거랑 이천십팔 년도에 또 제주의 사삼에 관한 작업을 지금 두 개를 합쳐가지고 새롭게 구성한 작업인데요.
네. 네. 네.
제주의 바다 안에 처음에 이제 제주를 처음 갔을 때 제주의 바다, 그 아름다운 바다 안에서 살아가는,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 해녀들, 그리고 어부들, 밤새 이제 켜있는 어선 등불, 그 다음에 낮에는 해녀들이 이제 물질하면서 올라와서 태왁을 안고 숨을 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추상적으로 형상화를 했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저런 반구체들은 그런 태왁이자 어선 등불, 그리고 이런 건 이제 바다들, 여러 모양의 바다들을 형상화한 거고요.
네. 네.
제가 한 삼 년 살아가면서 제가 몰랐던 이제 사삼의 역사를 알게 되고, 사실은 이렇게 평화롭게 보이는 이런 아름다운 풍경, 그리고 사람들의 삶 이면에는 되게 참혹한 그런 고통의 역사가 있었다는 거.
네.
그래서 이거는 실제 제주의 사람들을 제가 직접 이제 드로잉을 하고 그 아웃라인을 따서 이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상징적으로 그래서 떨어져 내리는 바닷속에 던져지는 그런 사람들을 형상화한 그 작업을 두 개를 합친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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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바다의 아름다운 이면에 있는 사람들의 고통, 그리고 그거를 끊임없이 기억하면서 이렇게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제주의 모습, 이런 거를 이제 형상화했다고 할 수 있겠어요.
네. 네. 네, 오늘 작품 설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